요즘 심미적인 영역에 관심을 많이 갖다 보니까 웃을 때 굉장히 밝은 미소를 갖는데 치아가 차지하는 역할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걸 알고 있고, 방송가의 연예인들이 많이 하다 보니까 라미네이트가 유행입니다. 치아를 하나도 안 깎고 한다 그래서 뭐 무삭제 라미네이트 엄청 유행하고 있고요. 여기서 잘 생각을 해보셔야 될 게, 무삭제 라미네이트를 정말 제대로 하려면 그 적응증을 잘 찾아야 되고요. 무삭제 라미네이트의 최대 단점은 치아를 안 깎고 그 위에 뭔가를 붙이는 거기 때문에 치아가 더 커지는 거예요. 그러니까 치아가 큰 사람들은 무삭제 라미네이트 절대 하면 안 돼요. 그리고 치아를 가지런하게 배열을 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치아가 튀어나온 부분들이나 아니면 뭔가 접착을 할 때 방해가 되는 요소들은 치아를 조금 조금씩 삭제를 해야 되는 경우도 많아요. 그러니까 완전히 무삭제라고 하기에는 조금 치아를 삭제를 하는 거니까 그런 부분도 섞여 있을 수 있고, 그리고 조금 더 이상적으로 치아를 덜 깎고 싶으면 치아를 조금 교정적으로 이동을 시키고 난 다음에 치아를 라미네이트를 하거나 크라운을 하게 되면 치아를 덜 깎으니까 좀 유리한 면이 있어요. 그러니까 무삭제 라미네이트가 정말 가능한 사람이냐, 아니면 교정적으로 했을 때 어떤 결과가 오느냐, 장단점에 대해서 정확히 들어보시고 판단을 해야 될 부분인 것 같고.